네, 반갑습니다. 껄무새입니다. 자, 요즘에 NFT 시장이 많이 죽어가지고 돈이 별로 안 드는 상황인데 이럴 때 필요한 게 이제 다계정이죠. 그래서 오늘은 다계정하기에 매우 유용한 tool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대략적인 기능이 이더리움 contract minting bot, 그리고 솔라나 minting bot, 그리고 sniping이라고 하죠. 마켓에서 우리가 설정한 가격 이하로 listing되는 물건을 빠르게 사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지갑 관리, 이더리움, 솔라나 둘 다 지원하고요. 계정은 디스코드랑 트위터 둘 다 지원하는데 트위터는 이제 프리민트 raffle 때문에 필요하겠죠. 그리고 디스코드는 giveaway join하고 자동으로 체크를 해주는 채팅봇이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민트는 많이들 아시죠? 이런 프리민트 raffle을 다계정으로 응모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고요. 자, proxy는 아이피를 다르게 쓰기 위해서 쓰는 건데 프리민트 같은 경우는 중복 아이피 다 걸러내는 걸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proxy가 필수고, 프리민트 아니더라도 디스코드나 트위터 계정 쓸 때 proxy를 써야 좋습니다. 자, 그럼 세팅부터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우선 세팅에 들어오시면 솔라나 알피씨가 있는데 솔라나 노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알피씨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minting이나 sniping 때 도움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알피씨, 이더리움도 노드를 쓰시는 분들은 여기에 알피씨 주소를 넣어주시면 minting이나 sniping 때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디스코드 webhook은 그렇게 쓸 일 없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고요. 캡차는 디스코드나 프리민트에 다계정으로 서버 join이나 raffle에 응모를 하다 보면 캡차가 뜨게 돼 있는데 크게 세 군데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만 보여드리면 저는 캡몬스터 사용 중인데 캡몬스터 오셔서 결제를 해주시면 에이피아이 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에이피아이 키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잔액까지 뜨네요. 아주 좋습니다. 캡차가 떴을 때 자동으로 풀어줍니다. 그래서 아주 유용한 기능이고 한 십 달러만 충전해놔도 굉장히 오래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돈 걱정은 그렇게 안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갑관리 메뉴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그룹을 하나 생성해 주시고 이더리움, 솔라나 둘 다 가능합니다. 자, 그룹을 선택하신 다음에 Create Wallet을 눌러주시면 사용 중인 지갑을 불러오고 싶으시면 비공개 키를 여기에 입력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새로 만들 거면 간단하게 Create Wallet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프리민트는 기본적으로 지갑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다계정을 할 거면 지갑이 이렇게 많아야겠죠. 솔라나도 이렇게 그룹을 만든 다음에 만드시면 이렇게 팬텀 지갑이 손쉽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여러 개 만들고 싶으시면 bulk wallet creation에 오셔가지고 원하는 개수만큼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 지갑들을 별도로 불러오고 싶으시면 여기에 들어가셔서 private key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복사하시고 메타마스크에 불러들이면 지갑이 생성이 되겠죠. 자, 제가 이 상태에서 이 지갑으로 돈을 한번 보내겠습니다. 다른 데서.
자, 제가 이 지갑으로 영 점 영일 이더를 보냈는데 새로 고침 해보니까 도착이 돼 있네요. 자, 이 돈을 다른 지갑으로 옮기고 싶으시면 간편하게 여기서 이렇게 보내면 되겠습니다. 지갑에 일괄적으로 분배하는 기능은 조금 약한 편입니다. 자, 이렇게 오 번 지갑에 영 점 영영오 이더가 들어왔죠. 자, 대신에 회수하는 거는 쉽습니다. Collect fund를 하시면 어느 지갑으로 일괄적으로 회수할 거냐를 정해 주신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돈을 옮기고 한꺼번에 회수를 하고 솔라나, 이더 둘 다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지갑 관리는 이 정도로 보고요. 자, minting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도 그룹을 생성해서 이더 minting이냐 솔라나 minting이냐를 골라줘야 되는데 현재는 솔라나는 Launch My 엔에프티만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룹을 선택해 준 다음에 자, 이더는 minting bot이 기본적으로 contract minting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다른 minting bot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해당 엔에프티의 contract 주소를 알아야 되는데 보통 디스코드에서 미리 공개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minting bot은 대부분 public minting에만 쓰일 거기 때문에 whitelist minting 때 팔린 물량이 이미 오픈시에 올라가 있을 겁니다. 자, 오픈시 들어와서 보시면 대부분 여기에 contract를 볼 수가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시고 자, 여기에 있는 contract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카피를 하셔서 여기에 붙여 넣어 주시고 가스는 이제 정해야겠죠. 보통 minting bot까지 쓰는 상황이 온다면 굉장히 경쟁이 치열할 겁니다. 그래서 가스비는 좀 많이 해야겠죠. 사실 minting 성공 여부는 이 가스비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여기서 다 설명드릴 수 없고 대략 사용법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contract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create task로 지갑을 선택해 주고 mint function 같은 경우는 contract를 좀 볼 줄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 해당 minting bot의 디스코드에서 알려줍니다. 그걸 보고 하셔야 되고요. 이 기능별로 파라미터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다 다르죠. 그래서 이거는 해당 디스코드를 좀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대충 넣어보겠습니다. 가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지갑 몇 개로 할 거냐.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한꺼번에 지갑 여러 개로 minting을 시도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은 이렇게 에러가 났죠. 이 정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minting이 진행이 되고요. 자, 솔라나 minting 같은 경우는 그룹 하나 만들어 주시고 아직 Launch My 엔에프티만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룹 생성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 캔디머신 아이디를 넣어야 되는데 보통 minting bot은 디스코드에서 캔디머신 아이디를 알려줍니다. 그런데 아직 여기서는 그런 채널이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다른 데서 캔디머신 아이디를 하나 따왔습니다. 캔디머신 아이디를 입력해주고 create task 지갑 선택해주고 지갑 몇 개로 도전할 거냐 하신 다음에 스타트 해주면 되는데 이건 굉장히 이제 간단합니다. 스나이퍼 같은 경우는 현재 솔라나만 지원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매직 에덴이냐 코랄 큐브냐, 콜렉션을 여기서 선택하게 돼 있네요. 오케이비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지갑은 어떤 걸로 살 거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야겠죠. 자, 오십 솔 밑으로 listing된 거는 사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랭크 같은 것도 설정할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하고 스타트를 하시면 얘가 이제 계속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Waiting for listing이라고 나오는데 이제 새로 listing 되는 거를 계속 얘가 읽어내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sniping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account로 넘어가기 전에 proxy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Proxy는 구입하시면 보통 이런 식으로 오게 되는데 여기다 붙여 넣어 주시고 이름은 아무렇게나 생성해 주시고 선택하면 이렇게 오른쪽에 목록이 뜨고, 자, 테스트를 할 때는 여기서 사이트를 하나 골라 주셔야 되고요. 저는 트위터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proxy가 정상 작동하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고.